자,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204장입니다. 찬송가 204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204장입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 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아멘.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7장 13절입니다. 마태복음 7장 13절에서 13절에서 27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13절에서 27절입니다. 시작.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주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아멘. 참 두려운 말씀입니다. 많은 사람이 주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오늘날로 말하면 주의 이름으로 목회자 노릇을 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많은 권능을 행하지만 주님이 모르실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을 때로는 너무 가볍고 쉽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교회를 다니면 무조건 천국에 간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오늘 말씀에 비추어서 보게 되면 교회를 다닌다고, 목사를 한다고, 그리고 어떤 많은 훈련을 한다고, 많은 그런 주님의 이름으로 무엇을 한다고 해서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아니고 주님이 다 아신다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요, 굉장히 두려운 말씀이에요. 내가 평생 동안 성도라는 이름으로 예배를 드렸는데, 내가 평생 동안, 아니 한 30, 40년 동안 내가 목회자로서의 삶을 살았는데 주님이 나를 모르신다? 내가 나중에 천국문 앞에 갔는데 주님이 나를 모르신다고 한다면 이것은 돌이킬 수 없는 거잖아요. 이 땅에서 그 사실을 알았다면 나중에라도 깨닫고 회개하고 천국에 들어갈 텐데 천국문 앞에서 주님이 나 너 모른다라고 말씀하신다면 그때는 이제 기회가 없는 거예요. 더 이상 기회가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천국에 들어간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때로는 진중하고 정말 깊이 있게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정말 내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인가? 다시 말하면 구원에 대한 확신이 나에게 있는가? 그것을 점검하기 위해서요, 가장 중요한 게 있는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주의 말씀대로 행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100% 다 지켜야 된다, 그런 건 아닙니다. 그것을 주님께서 아시기 때문에 회개라는 도구를 우리에게 주신 거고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완벽하게 100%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는 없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무척이나 노력을 해야 된다는. 어제 우리의 의지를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 우리의 의지를 드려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라는 말씀을 나누었는데요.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우리의 의지를 들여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우리는 설교를 듣는데 너무 익숙해져 있어요. 요즘에는 유튜브나 여러 가지 채널을 통해서 내가 듣고 싶은 목회자의 듣고 싶었던 강의의 그런 설교나 성경 공부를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듣는 데는 너무 익숙해요. 그리고 듣고 새로운 말씀을 발견하고 깨닫는 데에는 너무나 익숙하고 거기에 대해서 너무나 기뻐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내가 그동안 수십 년 동안 신앙생활 하면서 오늘도 내가 알고 있는 말씀을 설교 시간에 들었어요. 성경 공부를 하러 갔는데 뻔한 그런 내용이 그 시간에 나에게 내가 가르침을 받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러한 상황 앞에서 아, 내가 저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알아. 나는 그 말씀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어떻게 목사님이 이렇게 어떻게 설교할 건지 뻔히 나에게 다 보여 라는 식으로 영적인 교만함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요, 그런 케이스 우리가 생각하기 전에 먼저 생각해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내가 알고 있는 말씀인데 왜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이 말씀을 또 듣게 하실까? 왜 이 마음을 가져야 됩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듣고 순종하는 데까지 나아가기 위해서요. 우리가 어떤 어린아이들이나 그리고 좀 나이가 어린 사람들에게, 그리고 내 후배나 뭐 좀 그런 내가 가르쳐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무언가를 가르칠 때 어떻게 합니까? 한 번 가르치고 나서 뭐 그 중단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한 번 가르쳤는데 그렇게 하지 않아요. 그러면 또 가르치잖아요. 그것이 이제 뭐 다른 사람들은 잔소리라고 그렇게 말하는데요. 사실 부모의 잔소리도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알고 보면 그렇게 자녀가 하고 있지 않으니까, 그렇게 하기를 바라기 때문에 계속해서 잔소리를 하고 또한 가르치고 있는 것 아닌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것도 똑같은 이유입니다. 우리가 알고는 있는데 어린 아이들도 잘 알고 있거든요. 부모가 왜 이 말을 하는지. 그런데도 계속해서 하잖아요. 하나님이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을 알고 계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듣게 하시고 또 듣게 하시고 또 깨닫게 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되기 위해서요.
우리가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않기를 원하고 지혜로운 사람 되기를 하나님께서 간절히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듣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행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익숙해진다는 것, 이것이 어떤 면에 있어서는 좋은 것일 수 있어요. 하지만 또 다른 부분에 있어서는 그것이 우리에게 결코 유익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듣는 데에만 익숙하다 보면 우리 안에 영적인 교만함이 생겨서 마치 내가 알고 있는 것과 실천하는 것은 다른데 알고 있는 것을 실천하는 것처럼 착각하게 만들 수 있어요. 그러기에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제가 목사로서 삶을 살고 있는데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가? 저는 늘 하나님 앞에서 두 가지를 염두에 두고 말씀을 전하거든요. 제가 살고 있는 말씀을 전하든지 아니면 전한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해요. 그렇게 하지 못할 때도 많아요. 그래서 늘 하나님 앞에 죄송하다고 회개해요. 그래서 어떤 목사님은 목사는 참 거짓말쟁이다, 거짓말쟁이가 되기 쉽다라는 그런 고백을 하는데요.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하나님 말씀을 전해야 되는 그러한 입장이다 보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고 그분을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목회자만 그런 게 아니잖아요. 성도라는 직분을 가진 우리 모두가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위해서 우리가 더 노력했으면 좋겠어요. 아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있는지를 내가 돌아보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더욱더 우리의 의지를 드리고 노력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할 때 내가 구원받지 못했나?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가? 그런 의심을 하라는 게 아니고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가 맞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할 때도 있어요. 그럴 때 즉시 회개하고 다시금 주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애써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확신을 갖는 데 있어서 가장 뚜렷한 증거는요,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오래 다닌 사람들 중에서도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요? 하나님이 내 아빠가 아니거든요.
그런 믿음이 없거든요. 교회는 다녀서 봉사는 하고 교육도 받고 직분도 받았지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해요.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증거고요. 하나님의 자녀라면 그 은혜를 알고 있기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 노력하고 실제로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되는 그런 당연한 모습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듣는데 하나님의 그 말씀을 잔소리로 여기지 않고 그 말씀을 우리가 삶으로 실천해서 지혜로운 사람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인지 그렇지 않은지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시고, 내가 구원받은 사람이 맞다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위해 더욱더 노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목사라는 직분을 받았다고, 성도라는 이름으로 살아간다고 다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구원받을 수 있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구원받은 자라는 증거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내가 구원받았다는 확신이 있다면 더욱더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 노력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의 말씀을 듣는 데 익숙한 자가 아니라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많은 교회에서 수요 예배가 있습니다. 예배하는 교회마다 성령으로 예배하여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모이기를 더욱더 힘쓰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이 지역과 나라의 복음화를 위해서 항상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